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황녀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온몸에 소름이 끼치게 하는 시어머니 때문에 글을 올려봅니다. 결혼한 지 이제 3개월 되는 신혼부부예요. 신랑 집안은 신랑이 결혼 전 생활비 120만 원씩 붙여준 적이 있을 만큼 아무것도 없는 집안이에요. 친구들을 만나 결혼한다고 했을 때 친구들은 제 걱정이 지나쳐 결혼 무지하게 말리기도 했어요. 그런 집에 시집을 왜 가냐. 하지만 저는 친구들에게 시댁만 보고 결혼하는 것이 아니다라며 말했어요. 신랑이 착하고 괜찮으니까 상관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결혼은 현실이었고 둘만 좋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 결혼하고 한 달도 되지 않아 뼈저리게 깨달았어요. 남편의 어머니는 새어머니셨고 신랑이 막내이며 위로 형님 한 분이 있었어요. 피 하나 전혀 안 섞인 누나가 3명 있었고 진짜 친엄마는 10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그 후 재혼하신 지 7년 정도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결혼 전에 시댁에 관한 이야기는 많이 못 들었기 때문에 딱히 해야 할 말도 들어야 할 말도 없더라고요. 상견례 하기 전에 한번 배웠는데 나이 드셨는데 잘 꾸미고 다니시고 멋쟁이네 생각할 만큼 아주 잘 꾸미세요. 그런 만큼 평범한 분은 아니었지만 연세가 좀 많았죠. 아무튼 이래저래 12월 중순 상견례를 했었고 저희 부모님, 신랑 집안 형편 대충 이야기 오가게 되었고 처음에는 저희 부모님께서 조금 석연치 않아 하셨지만 신랑의 성실함과 바른 성격으로 그리 따지거나 하지 않으셨어요. 둘이 잘 살면 된다 하셨지만 상견례를 마치고 저를 부르셔서 저희 어머니는 저와 그 집안과의 결혼을 반대하셨죠. 그 이유로는 시어머니가 보통이 아니라고 제가 무지히 힘들어할 것이라고 하셨죠. 시간이 지나 친정이 돌아오고 저희 집에서는 소고기며 회부터 여러 다양한 음식을 준비하셨고 신랑을 초대해 먹이셨어요. 저도 기분이 좋았지만 한편으로 마음이 언짢더라고요. 저녁에 신랑 집에서 저희 밥 먹자고 부르셨고 가다가 아버지가 삼겹살 드시고 싶다 해서 고기를 사서 갔지요. 현관문을 열고 딱 들어서고 안녕하세요, 저희들 왔어요 라고 저는 말했고 갑작스럽게 욕 아닌 욕들이 엄청 큰 소리로 저희에게 날라왔습니다. 왜 이렇게 화가 나셨냐 신랑이 말을 했고 결론은 늦게 왔다고 화나셨다고 하더군요. 아니 결혼하기 전에 그것도 무슨 날도 아니고 그냥 1월 1일인데 꼭 일찍 가야 되는 법이 있을까요? 솔직히 저에게 잘해주시고 저의 마음이 알아서 우런하게 행동을 하셨다면 제가 일찍 오지 말래도 일찍 갔겠죠. 그리고 제가 전화 안 했다면서 예비 며느리 앞에서 신랑한테 뭐라 하시고 저 들으라는 식으로 할 말 못할 말 구분을 전혀 못하시고 있더군요. 손에 종이 한 장을 들고 있었는데 화가 나 찢어질 정도로 너무 꽉 쥐고 있었는데 겨우 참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하였고 신랑이 삼겹살을 좋아하신다고 해서 기분 좋게 들고 갔지만 갑작스럽게 욕도 먹고 화도 내셔서 아무 말도 못했죠.
한참 후 화가 좀 가라앉을 때 고기 사왔다고 신랑이 그랬더니 대뜸 고기? 뭐 사왔는데 소갈비인가? 하시네요. 고기를 사간 것도 그 전에 저에게 고기 드시고 싶다고 말하셨기에 사간 거였어요. 그 생각나서 신랑과 같이 사간 건데 돼지고기는 안 드신다고 하길래 신랑은 아버지와 새어머니 어르고 달래서 결국 회 먹으러 갔어요. 예비 시부모가 삼겹살 먹고 싶다는 얘기 안 했는데 신랑이 사가자고 한 것 같아요. 이 시점을 시작으로 신혼여행, 명절, 아버지 생신, 기타 등등 수도 없이 어이없는 경우를 당하고 있어요. 첫 명절인데도 우리 집엔 잠깐 앉아있다 오라고 하고 정말 결혼은 현실이구나 생각이 드네요. 요즘 시대에 괜찮은 시어머니 분들 많다고 알고 있어요. 며느리와 친구처럼 지내는 분도 많고 며느리 잘해주려 어쩌지 못하신 분도 많다고 하던데요. 그리고 한 분 있는 형님하고 저희 신랑은 우애가 각별하여 서로 마음으로 많이 챙겨요. 얼굴 딱 보면 순하다는 생각이 절로 들게 하는 인상에 아무튼 형수 또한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형님 내외는 시댁에 왕래를 안 하시던데 사이가 그리 좋지 못한 것 같네요. 형수님은 처음 시집 왔을 때 아무리 새어머니라도 시어머니인데 내가 잘하면 괜찮겠지 생각하고 무지 잘해드렸다고 하더라고요. 잘해드리면 해드릴수록 점점 더 바라고 자신이 시어머니로서 해야 할 도리는 절대로 안 하셨다고 하네요. 제가 제 눈으로 보았을 때 아버님 형제와 자신의 자녀와 차별도 무지 심하십니다. 전 새 시어머니하고 1대1로 대화하기가 너무 싫은데 옆에 오시는 것만으로도 이제는 소름이 끼치네요. 저만 보면 맨날 시아버지 욕하시고 신랑 욕하고 형님 욕을 하시고요. 그러면서 자기 딸들 자랑은 얼마나 많이 하는지 제가 보기엔 딸들도 그리 잘하지 못하던데 말이죠. 형수님 인간 이하 취급하시고 자기 딸들은 세상에서 둘도 없이 잘났다는 식으로 말을 하는데 제가 볼 때에는 아주 평범 그 자체입니다. 뭐가 더 나은 건지 종교도 강요하시는데 저는 아무것도 믿지 않는 무교예요. 종교를 나쁘게 생각하지는 않지만 종교는 절대로 누구나 자유로워야 된다고 생각하며 자라왔어요. 그렇지만 시부모님은 교회 갈 때마다 강요하시고 억지로 데려가려고 하시네요. 무교이지만 특정 종교 편애하거나 하지 않았고 저가 가진 종교에 대한 가치관은 각 종교마다 장점과 단점, 배울 점이 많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강요 아닌 강요를 하시니 교회라는 말만 나오면 끔찍하고 너무나 싫어요. 얼마 전 신랑 아버지 생신이어서 차로 7시간 이상 걸려와야 되는 형님 내외가 오시게 되었어요. 점심 정도에 저희랑 같은 시간에 시댁에 도착했는데 들으라고 혼잣말 하시더라고요. 저거 할 짓 다 하고 다니네? 라고 가끔 하시는데 뭔 말인지 늘 이렇게 말씀하세요. 혼잣말로 다 들으라고 욕하고 신랑한테 뭐라 하면서 저한테 하고 싶은 말 다 하시고 저희 처가랑 다른 처가랑 비교를 하시면서 다른 처가는 잘하던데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저희들 결혼할 때 그 집 아무것도 못해줘서 신랑이 모두 빚내서 예단비 주고 저희 집에선 빚이 있어 안타까워 해주실 수 있을 만큼 도와주려 노력하셨죠. 쓸데없는 절차 따지지 말고 차라리 아이들 사는데 보탬이 되게 해주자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집에 해준 거 없어서 마음 아파서 안 받아오려고 노력했지만 부모님 마음은 그게 아닌가 봐요. 제가 첫째라 그런지 다 해주고 싶어 하셔요. 그런데 신랑 집안은 저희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아오라고 빚이라도 상관없으시다라는 말까지 하셨죠. 저희 둘이 번다고 둘이 벌어서 빚 좀 있어도 된다는 사고방식이세요. 생활비도 부족해서 저 친정에서 돈 빌려왔는데 자꾸 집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는 말이 있잖아요. 최근 시아버지 생신 때 저희는 시댁에서 안 자고 오고 형님 내외는 진짜 오랜만에 오셔서 억지로 주무시고 가셨는데 맨날 저에게 욕만 하던 형수님한테 어처구니 없게 제 욕을 했답니다. 그 이유는 자기한테 용돈 한 푼 안 주고 갔다고 하시며 형편도 형편이고 아버님 생신인지라 아버님께만 용돈 드리고 왔어요. 저는 시어머니가 하시는 시아버지, 신랑, 형님, 형수님 욕도 지긋지긋하고 그만 듣고 싶어요. 종교 강요도 그만 듣고 싶은데 계속하세요. 맨날 냉장고가 안 좋다느니 몸에 좋은 것은 다 하시면서 몸이 어디가 안 좋다, 어디가 안 좋다 이런 말도 그만 좀 듣고 싶어요. 예의에 어긋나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나요? 저도 열 받다가 받다가 요즘은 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는데 그냥 다 내려놓을까 생각도 해요. 그런데 다음 주가 새 시어머니 생신이라 이번 주 일요일 날 내려가야 할 것 같은데 죽어도 가기 싫어서 남편한테 이번에 쉬면 안 되냐고 하면 아마도 신랑이 난처한 모습이 떠올라 어쩔 수 없이 가려고요. 이렇게 글을 남기니 속은 좀 후련해요. 좋은 시어머니도 많지만 아직은 고생하시는 며느리들 많으시던데 우리 모두 힘내자고요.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베스트 댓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웃집에 무지막지한 현금 부자가 삽니다. 그 집 아저씨가 강남 세무서 소장하셨어요. 암튼 딱 치면 돈이 다발이 뚝뚝 떨어진다는 집안인데 아저씨 나이도 이제 60이지만 아직 시어머니가 살아계시고 쓴이처럼 새 시어머니예요. 아저씨가 6살 땐 친어머니 돌아가시고 새 어머니와 결혼하시고 들어오자마자 딸 둘을 낳았는데요. 근데 어찌나 의붓 아들을 들들 볶아먹는지 학비도 안 줘서 부잣집인데도 몰래 구두 닦고 알바하고 그렇게 학교 다니니까 새어머니는 네가 아주 잘 먹고 잘 사네 라며 이번엔 밥을 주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그저 새어머니를 친어머니 보듯 하라고 말씀하셨고 효자였던 아저씨는 아무 말 못하고 살다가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교를 서울로 오면서 겨우 새어머니한테서 벗어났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고 대학 다닐 때도 부잣집 아들임에도 아버지가 주시는 학비를 중간에서 새어머니가 다 가로채고 본인은 고학을 했다네요. 그러다 졸업하기도 전에 아버지 돌아가셨고 집에 가보니 새어머니가 이미 땅이랑 집이랑 전부 자신 앞으로 명의 변경해서 이 아저씨는 개털이 되었다고 하네요. 어렵게 어렵게 고시 합격하고 결혼해서 잘 살게 되니 새어머니가 올라오셔서 시어머니 대접 받겠다고 눌러 앉히셨다고 하네요. 그렇게 많던 재산 딸들이 다 훌러덩 날려먹고 딸들 정말 가난하게 산다고 하던데 정말 자신 부모가 아니라면 친자식처럼 하는 분은 찾기 힘들 것 같네요. 라고 댓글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사연과 댓글 여기까지였고요. 많은 공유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나 감긴 것 같아. 아.